무장반란으로 러시아가 혼란스러운 가운데 이를 틈타 우크라이나가 반격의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이십육일 우크라이나군은 남부 헤르손주 헤르손시의 강 건너 마을을 점령했는데요. 그동안 러시아군이 점령했던 드니프로강 동안을 우크라이나군이 점령한 것입니다. 손자병법에도 나오죠. 적이 강하면 정면 승부를 피하고 온갖 방법을 사용해 적의 전력을 약하게 만든다. 우크라이나군이 반격의 속도를 내는 한편 러시아의 보급로를 끊어내는 식으로 러시아의 힘을 빼고 있습니다. 이십이일 우크라이나는 영국의 장거리 미사일 스톰 섀도우로 러시아가 점령 중인 크림반도의 촌가르 다리를 타격했습니다. 촌가르 다리는 러시아 남부 주요 보급로 중 하나인데요. 길이 좁고 크림반도에서 우크라이나로 이어지는 몇 안 되는 진입로입니다. 러시아는 현재 이 다리를 수리하고는 있지만 수리까지는 최소 몇 주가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촌가리 다리를 쓸 수 없게 되면서 러시아는 길을 경유하게 되는 불편함을 겪게 됐는데요. 앞서 우크라이나군은 스톰 섀도우로 베르단스크 항구에 있는 보급창고와 리코베에 있는 러시아 무기 탄약고도 폭격한 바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같은 우크라군의 보급로 차단 공격은 전황에 얼마나 영향을 미칠까요?
지난 이천이십삼 년 오월 한 달 동안 여건 조성 작전이라고 해서 후방에 보급선을 타격하고 그리고 지휘부를 타격하는 이런 활동들을 꾸준히 했었어요. 그리고 유월 넘어가면서부터 공세로 이전하기 시작하면서 헤르손 방면 같은 경우에는 노바카코브카 댐이라는 곳을 터뜨려 버리면서 그쪽에서 어떻게 보면은 헤르손 방면으로 공세가 들어가야 됐는데 그게 들어갈 수 있는 길이 한동안 막혀버린 거예요. 그 사이에 어, 헤르손 방면에서는 어떻게 보면 여건 조성 작전을 지속해야 되는 필요성 같은 것들이 계속 있었죠. 그 차원에서 어떻게 보면 스톰섀도 미사일을 활용을 해서 어, 헤르손 방면의 후방 탄약고라던가 이런 보급시설들을 에, 타격을 해서 어, 향후 헤르손 방면에서 공세 이전으로 전환이 됐을 때 그때 필요한 여건을 조성하기 위한 작전이다, 이렇게 보면 돼요. 명확하게 보급로를 끊는다라기보다는 이제 보급 물자에 타격을 주는 거죠. 어, 이때 주요 타겟이 되는 것들은 어, 첫 번째는 지휘부, 그리고 두 번째는 보급 물자에 해당하는 것들, 특히 탄약고라던가 이런, 이런 시설들을 어, 정확하게 타격을 해놓고 그렇게 해서 그쪽 방면에서 사용할 수 있는 물자의 규모를 확 줄여버리는 거죠. 그렇게 해서 내가 공세로 이전했을 때 유리한 조건에서 공세를 시작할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하는 과정들이 여건 조성 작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미 효과는 나타나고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당장에 쓸 수 있는 탄약은 현장에서 어느 정도 가지고 있겠죠. 하지만 그 현장에서 가지고 있는 탄약이 줄어들기 시작하면 그때부터는 적절하게 보급이 와야 되는데, 보급 물자가 제때제때 도착을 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이번에 바그너 그룹이 반란을 일으켰던 것처럼 바그너 그룹 반란의 가장 주요한 원인 중에 하나가 그거잖아요.
Полностью.
첫 번째 물자 보급이 제대로 안 되고 있고, 두 번째 러시아 정규군으로부터 자신들이 공격을 받았다라는 논리인 거잖아요. 근데 최소한 첫 번째는 맞는 거죠. 물자 보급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라는 점. 이렇게 생각을 하면 돼요. 맨 앞쪽 전선에서는 지금 당장 써야 될 탄약들을 가지고 그걸 가지고 전투를 하고 있을 것이고, 그리고 중간중간에 어떤 보급기지 같은 것들이나 보급 거점 같은 것들을 만들어 놨겠죠. 그리고 그 보급 거점에서 그 다음 말하자면 hub to hub로 뒤쪽에 더 큰 허브에서 앞쪽에 조금 더 작은 허브로 보내주고, 그 허브에서 앞쪽 전선에 직접 이 물자들을 제공을 하는 이런 형태가 될 거 아니에요. 뒤쪽으로 가, 갈수록 조금 더 큰 허브가 있을 테고, 그런 허브들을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타격을 하게 되면 문제는 분명히 생기는 거죠.